자, 오늘 할 게임은 엄마는 게임을 숨겼다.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하실 수 있고요. 설치할 수 있고 무료로 다 받으실 수 있으니까 광고가 조금 나올 수 있다라는 점, 그 점만 양해하시면은 할 수 있을 겁니다. 갈게요. 자, 30일 동안 진행이 되는 것 같고, 자, 첫 번째 스테이지. 30일이 아니라 30스테이지까지 있나봐요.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가죠, 근데? 됐다. 첫째 날. How to play, find the my game. 아, 그리고 아이템을 이용해가지고, 아, 그러니까 방을 수색하면서 내 게임기를 찾는 거구나. 오케이. 방탈출 게임기랑은 조금 다른 수색 게임이네요. 방 수색 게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다 찾으면 되는 건가? 아, 여기 있네요. <laughs> 아, 쉽네. 뭐 그렇게 어렵지 않네요. 어?
ママ。ちき しょう。
뭐야, 엄마한테 걸리면 안 되는 거야? 아, 엄마한테는 걸리지 않으면서 게임기만 찾아야 된다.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 그럼 여기 있겠지. 아이템.
やり
좋구만. 아, 이거 뭐 금방 금방 끝나겠네. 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뭐야? 옆방으로 넘어가 보자. 자, 엄마 여기 숨어 있는 거 보이시죠? 요거 어머니 건드리면 안 돼요. 자, 빗자루 가져와서 요걸로 싹싹. 굿자.
やり
아, 금방금방 깨겠구만. 아주 짧아. 아, 이게 시원시원하게 진행되니까 너무 좋네. 어? 야, 악어가 먹고 있는데요?
ママ。
어?
ちきしょう。
야, 옆방 가서 요거. 야, 근데 이거 나무로 악어를 때리면, 아,
やり
나는 악어 때려잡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네? 요건 뭐야? 일단 옆방을 잘 가야 되네. 자, 어머니 여기 숨어있는 거 보이시죠? 약간 숨은 그림 찾기 같은 느낌이긴 한데 잘 숨어있어요. 이거 살림살이 다 부시는 거 아니냐? 이거 게임기 찾았는데 엄마한테 오질나게 맞겠는데 이거? 뭐야? <laughs> 금 게임기를 주면은 일반 게임기를 주는 거야? 다음. 자, 6일자. 이 사람들을 어떻게 치워버려야 되네? 도대체. 자, 여기 손가락 보이죠? 요쪽으로 파리를 이 아저씨들한테 주면, 아이, 이 아저씨들 멘탈이 좀 약하시네. 파리 한 마리 때문에 저게 다 쓰러진다고? 그거 좀. 일단 무조건 옆방이 최고네. 이걸로 요걸 따야 되는 것 같아. 그렇지. 압정. 아저씨들. 에? 뭐야? <laughs> 아니, 나도 밟았잖아. 아니. 자, 일단 이거를 나 압정을 치워요. 그렇지. 그 다음 가시면 됩니다. 아주 쉽네요. 다음. 신호등을 바꿔야 되는데. 띵. 세이프. 잠깐, 잠깐, 잠깐! 이야, 타이머가 있네. 약간 슬슬 모든 트릭에 다 걸릴 것 같은 거는 내 느낌인가? 잠깐, 다시 끄시고, 그 다음, 여기 있었죠? 뭐야, 할 때마다 랜덤이야? 좋았어. 다시 넣고, 그 다음에 가져가면 됩니다. 자, 일단 고등어와, 고등어냐, 이거? 조개구이가 있고요. 조기가 있고요. 불을 켜요. 불 켜시고, 이거 둘 중에 하나만 구워야 될 것 같은데, 느낌상 조개 안에 게임기가 있을 것 같은 느낌 100%야. 근데 일단 요거 구워보자. 부악부악. 엄마가 진이었어? <laughs> 아니, 엄마가 진이었어. 갑자기 생선을 구우니까 무슨 안개 분신술 쓰신 건가? 그럼 어머니가 냉장고 안에 있다는 소리네. 자, 요거 하고, 이젠 진짜 여기 나오겠지. 여기 막! 좋았어. 다음 휴지. 요 코끼리를 어떻게 해야 될까? 잠깐, 옆방은 자, 이걸 뭘 먹여야 될까? 코끼리는 당근을 좋아할까요? 요걸 좋아할까요? 오렌지를 좋아할까요? 사과를 좋아할까요? 코끼리가 뭐 먹지? 코끼리가 오렌지 먹는 거 같지 않아요. 그렇다면 당근 아니면 사과인데, 당근은 토끼가 먹는 거 아니냐? 사과 먹여보자. 얌. 뭐야? 아, 코끼리는 사과만 먹는 게 아니라 그냥 돼지라서 다 먹나봐요. 먹어. 또 먹어. 아, 잘 먹는다. 아! 야, 이렇게까지 게임해야 되냐? <laughs> 아, 아니, 좀, 아휴, 좀 소독 잘 해서 쓰세요. 야, 빨리. 빨리, 빨리. 에?
ママ。
이게 터치게 놔둬야 될까? 터치게 놔둬보자. 이게 다 가면, 펑!
やり
좋네요. 다음. 자, 할아버지가 있는데 이 할아버지 수상하죠? 이 방성 아래 꼼쳐두고 자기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 명절에 사촌동생이 와가지고 내 게임기 하는 것처럼 이 할아버지 훔쳐가가지고 집에 가가지고 혼자 할 것처럼 방석에 지금 숨겨놨을 것 같아. 여기 굉장히 수상해. 이 다소곳한 이 불편해 보이는 요 자세. 어떤 할아버지가 집에 와가지고 요러고 있죠? 냉장고. 자, 할아버지 물 드세요. 또 드세요. 또 드세요. 부르부르부르. 그럴 줄 알았어. 요 할아버지 어디서 내 게임기를 훔칠라고.
やり
사주지는 못할 망정. 할아버지 또 나왔네. 이 할아버지 끈질기시네.
ちきしょう。
아니, 뭔 집이 집에 뱀까지 키워 도대체. 할아버지가 정력 걱정해가지고 잡아놨나? 이건 뭐야? 할아버지. 와. <laughs> 진짜.
やり
할아버지가 득도하셨네. 다음. 요건 누구냐?
ママ。
자, 일단은 엄마는 건드리면 안 되고요. 지갑. 야, 씨.
ちきしょう。
아니, 경찰 아저씨들이, 야! 체빨렴 영장 가져와라. 일단 요거 건드리면 안 되죠? 요 아래 요거 수상한데? 아이, 요거네. 크. 아, 이제 슬슬 한 번에 깨는 맵이 없어지긴 했어. 한 번에 깨는 맵이 없어지긴 했어. 자, 분명히 요 아래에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뭘 넣어야 되는지 옆방으로 가시면 돌 넣어. 자, 셋.
ママ。
뭐야?
ちきしょう。
그렇다면 <laughs> 엄마를 죽여버린다? 못 넣네? 엄마 기절 못 시키나?
엄마 기절 못 시키나 보네? 아, 어떤 느낌인지 알았어. 요거를 자, 4개 다 하고 요거를 엿다가 2개까지만 합니다. 그 다음 요 나머지 둘을 치우면 야, 게임기가 여기 있죠?
やり
다음. 자, 여기 있어. 요거야. 요거, 요거, 요거. 짜잔.
違ったか。ちきしょ。
자, 요거. 다음 여기 요로 갔죠? 요로 갔죠? 요로 갔죠? 요거.
違ったか。
아니!
ちきしょう。
눈 뜬다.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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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 분명히 가운데 같은데?
違ったか。
뭐야, 이거 사기치는 거 아니야? 설마 요 위에 있나? 요건가? 요거 갑자기 모자 수상하다. 들썩거렸지?
やり
어디서 이게 내 이거 훔쳐가려고. 아, 또다시 당근 사과가 나왔고요. <laughs> 또다시 당근 사과 나왔고요. 또 응가야. 아, 먹어봐. 야, 야, 꺼내. 그렇지. 아유. 다음. 아, 재밌는데요?
お前だったのか。ちき しょ。
뭐야, 얘는. 요쪽. 자, 요 뱀.
お前だったのか。ちきしょう。
뭐지? 뭘 해야 되는 걸까요? 이거 열고 바로 이거를, 아, 요, 지금이다! 이게 문컨을 해야 되네. 봐봐. 요걸 열고, 팅팅, 짝! 팅팅팅, 짝! 팅팅, 짝! 다음, 가시개. 그 다음, 팅팅, 카흐! 이게 컨트롤이 중요한 피지컬 게임이었네요. 능지가 아니라. 다음, 불 꺼. 여기 있다.
やり
뭐야? 별로 재미없는 스테이지였어? 다음. 얘는 공을 치는 걸 원해가지고 여길 쳐다보는 걸까? 이 시선이 정확하게 요렇게 오는 것 같은데. 아, 지금 생각하고 있을 거야. 아, 이거 하기 전에 저거를 훔쳐가면 달아갈 수 있다면? 이 지갑을 훔쳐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요 생각 때문에 지금 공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칠 생각하고 있죠? 지금 이미 딴 마음 품었어, 저거. 자, 어그로를 끌었을 때, 에?
ひえ
에? 지갑.
ひえ。
양옆엔 아무것도 없는데? 아! 자, 골프공이네. 자, 쳐봐요.
ママ。
チキショー。
진짜 웬만한 <laughs> 트릭이란 트릭은 다 걸리네. 아니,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방금 나 창문 열었거든? 그러니까 요거를 이제 가져와서 넣으시면 창문이 안 깨지고 들어가서 와! 나의 골프 우승 상금으로 게임기가 나왔습니다.
やり
다음. 분명히 노래 키면은 째려볼 것 같은데. 짠! 뭐야?
ママ。
분명히 요거 건드리면은 경찰 아저씨들 와. 여러 번 속았죠. 3, 4. 쭈삐뚜바 쭈삐뚜바. 비켜. 나이스. 다음. 또 왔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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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違ったか。
아, 이 아저씨.
きしょー。
봐봐. 분명히 똑같은 트릭이 나올 것 같지 않아. 이 모자를 건드리면 분명히 뱀 같은 거 튀어나올 수도 있어요.
違ったか。
다른 데 찾아야 돼.
きしょー。
너무 수상하거든. 아까 나왔던 거 또 나올 것 같진 않거든. 자, 진짜 야바이. 근데 카드 아니었잖아요.
ママ。チキショー。
실력인가? 요거, 요거, 요거. 아니야, 이건 세는 건 의미가 없어. 자, 모자 아니죠? 손 털어. 너, 이 친구 여기 엄지손가락 잘린 거 보니까 여기 잘린 거 같은데? 여기 잘린 거 같은데? 너 이미 도박판에서 너 좀 살았구나. 양쪽 엄지손가락이 잘린 거 같아. 여기 좀 손모가지 걸어야 된다, 너.
違 ったか。
아, 뭐야, 어딨어? 다 보고 있지만 나만 못 본다고? 어디? 어디? <laughs> 어딨어? 어딨어? 이거 모자는 엄마가 나왔잖아, 그죠? 눈에 찔러, 눈에 찔러가지고 아야! 이러면서 줄게! 이럴 수도 있어. 저게 안 보인다고? 어디 있어, 어디?
やり
고맙다. 이 벽이 수상해. 어?
찌리찌리. 찌리찌리. 이야, 좋네요. 다음. 일단 다 털어. 전자레인지, 요건 뭐지? 계란인가? 일단 전자레인지 넣고. 띠용. 띵. 좋았고요. 아저씨 피자 드세요. 냠냠. 아하, 좋네요. 아우, 나 손 잘리는 줄 알고 깜짝 놀랐어. 긴장했잖아. 자, 똑같은 엄마죠. 뭐야? 왜 아무것도 안 울려? 뭐야? 숨은 그림 찾기인가 본데. 자, 여기랑 여기랑 다른 점 3개를 찾아야 돼요. 자, 요거 맨발. 오케이. 다음. 뭐가 다르지? 시계 2시. 랜턴. 여기가 다르네요. 여기. 다음. 이제 이쪽에서 끝났으니까 분명히 이쪽에 하나 있을 거예요. 라디오 버튼 하나, 둘, 셋, 네 개에다가 으 하고 있는 표정. 요거 눈 동글동글하고 으 하고 있어요. 여기는 으가 아니라 눈이 네모나죠? 여기 있죠?
やり
다음. 맘. 게임. 어게인, 어게인. 게임. 다트. 다트 3개. 뿅! 물음표 뭔데? 뭐야 이거?
えきしょう。
예! 뭐지? 다트도 종류가 있나요? 운빨 같진 않은데? 아, 이 다트에 색깔이 있네. 봐봐요. 색깔이 있죠? 게임이 무슨 색깔이었어? 게임이 무슨 색깔이었지? 아, 정신없어. 야, 멈춰봐. 에이, 몰라, 던져. 뿅! 아, 게임 노란 색깔이었네.
えちきしょう。
<laughs> 갑자기 프레데터가 튀어나오네. 자, 아까 다시. 자, 게임 노란 색깔. 요 색깔로 던져야 돼, 요 색깔. 근데 노란 색깔이 없는데요?
뱀. 어? 뱀 안에 노란 색깔이 있어. 근데 저 뱀을 어떻게 치워버리지? 다트로 때려버릴까? 자, 이거를 여기 넣어버려. 뿅! 그 다음 노란 색깔로 이렇게 딱 던지면 거의 뭐 유도탄급 실력이었다. 다음. 야, 이미 끝났어. 끝나간다. 오케이. 자, 끓고 있고요. 물도 있고, 감자도 있고, 오일도 있고. 불레! 오일을 부어. 불레! 와! 게임을 하기 위해서 집에 불 지른 사람이 있다? 이런. 아, 나는 조금 화재가 저렇게 클 줄 몰랐어. 좀 적당히 커가지고, 이게 엄마가 수습하러 올 줄 알았는데 그냥 사정없이 그냥 다 태워버리네? 감자. 엄마 이거 먹을래요? 욕심쟁이네. 아니, 왜 얼음을 넣었는데 불이 더 붙어? 물로 일단 진화를 해야 되나봐. 물로 진화를 하고? 아니, 도대체 왜? 아, 이유가 뭔데? 이게 감자를 처음에 넣으면 안 되나? 처음에 물을 먼저 넣어보자. 미치겠네, 이 게임. 아, 기름에 불 붙었는데 물 넣으면 난리 난다고? 아, 그러네? 감자튀김에다가 물. 이거 드세요. 베개로 때려버려. 베개를 엿다 넣는다? 야! 이거였어! 감자는 페이크였어! 자, 이제 밥이 있고요. 여기 뭔가 있네요. 다음. 요건 뭐죠? 드래곤볼인가? 밥솥에서 엄마가 튀어나왔네. 야, 드래곤볼인가봐. 드래곤볼 소환! 짠! 에? 아, 요걸로 요걸 꺼내시고. 드래곤볼은 7개 아닌가? 지금 6개인데? 하나를 더 찾아야 돼. 하나 어딨지? 하나를 찾아야 되는데 하나가 안 보여요. 램프 뒤에, 요거 뒤에, 요거 다 부셨는데? 자, 요거 끝났죠? 설마 메뉴 안에, 와, 야. 야, 이 게임 뭐야? 어이가 없네?
아, 이거 좀 심하네.
いでよサーモン。
찾았다. 뭐야? 와, <laughs> 용이 아니라 생선이 나와가지고 줬어. 자, 다음. 자, 풍선을 터트려야 돼요. 그러려면 야구공을 이 아저씨한테 주시면 띵! 타!
ママ。
자, 일단은 그냥 요 아저씨한테 해달라고 하면 안 되나?
ママ。
아, 정말 까칠하시네, 저분. 아하, 배트를 요렇게.
ママ。
어우.
チキショー。
자, 그러면 공을 가져오시고 배트를 빼서 그 다음에 공을 주면 어떻게 돼? 아야. 어엥. 아, 미안해요. 하필 맞아도 거길 맞았네. <laughs> 이야, 요거구만. 야, 이거 이제 지금은 괜찮은데 저거 열리는 순간 뒤지게 만든 거 아니냐? <laughs> 뒤지게 만든 거 아니야? 천데이 뒤에. 아! 왜 나의 모습이 갑자기 나오지?
へへへ。チキショー。
우리 방인데? 뭐야? 뭐야? 아니, 버릴 순 없는 건가요?
へへへ。チキショー。
헤헤헤. 이건 아닌가 봐. 쓰레기를 먼저 주우면 안 되나 봐. 아, 근데 로딩이 좀 기네. 이제 현실 세계로 돌아온 건가요? 이제 빠따한테 엄마한테 뒤지게 맞는 것만 남은 건가? 녀석! 방이 꼬라지가 뭐야? 이게 돼지우리야! 아! 더 슬프잖아! 아? 더 슬픈 엔딩이잖아!
おめでとう。
<laughs> 참 씁쓸하네요. 예. 이렇게 게임 덕후는 가족의 품으로 돌아갔다. 재밌게 봤습니다. 네, one은 이렇게 엔딩이고요. 잘했습니다. 재밌었네요.